페이지는 다 했죠? 봐봐요.
하민아, 이거 혹시 그리는 거 선생님 도와주셨니?
그건 내가 그리고 도와주시지 않았는데? 나 혼자
둘 다?
오.
한 거야.
이거 보고 그린 거라고?
혼자, 아니, QR코드는 선생님이.
이 그림.
그러면 선생님 자석이 알고, 선생님 자석이 알고 붙어있는 거요?
하민이 자리입니다. 좌석.
그치만 맞으면 안 돼. 아빠. 근데 그거 놀이하는 거야? 아니, 나 수학하는 건데.
수학하는 거야.
음.
이거는 다 learning하는 걸 도와줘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구나. 영상으로 하민이가 설명하는 거.
음.
하면 아빠한테도 설명해줘.
여기.
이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는 거야. 이쪽에 10 누르고 10 플러스 1, 11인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음.
뭐 플러스 뭐. 이거는 엄마 아빠가 같이 만드는 book box가 이쪽에 있는데 책이 대박 많아요.
다 이 책은 어디서 갖고 온 거야? 학교 도서관에서?
아, 북박스 오랜만에 본다.
학교에서 빌려 쓰는 거예요.
어, 나 어떻게 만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다시 봤어.
나 기억나는데요? 이쪽 가방 걸는데요.
Social study.
아,
아! 이거 다 갖고 다녀야 돼? 앉는 거예요. 카페트에 앉는 자트에 앉으면 된대요.
아. 하민이 자리는 어디야?
아.
맨날 바뀌어?
맨날 바뀌기 바뀌.
아, 앉아서 선생님 말 듣는 곳이구나.
네.
그치, 하린이도 맨날 카페트에 앉아서 선생님 말 듣는 거지.
아, 그렇지만 아, 그쪽에 앉지 앉지.
잠깐만 찍어줄게. 가.
Music이 저쪽에 있어. All the classroom doors are decorated.
친구 만났네. 여기 어디야?
어, 여기가 P야? 어.
어. 야, 엄청 좋네.
엄청 커.
Yes.
왜 뛰는 거야? 근데? 으.
수 있죠?
어,
아무거나 원하는 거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위험한 게 많죠? 하리 그거 타다가
저 도지볼 아니야?
응?
되게
어떤 거 타다가?
어.
그거 monkey ball 타다가 미끄럼틀을 아래 수살이 그거 밟고
자, 저기가 하민이가 노는 놀이터고, 저기가 하민이가 유나랑 노는 벤치구나.
나 이건 정수기.
어, 그래.
내가 쓴 정수기예요.
음, 음.
나는 이것만 쓰죠.
그까지 보여주냐?
아, 여기가
이번엔 어딘가요?
아니야.
아, 조심, 조심.
Sorry.
아, no problem.
더 마실래.
아빠 손.
Nina, do you want to do the thing?
야, 뭐라도 연주해봐. 우와, 실로폰 엄청 커.
오빠 말이나.
치, 치는 막대가 없, 손으로 치는 거야?
또
아, 치는 막대 있네, 저기.
와, 되게 다양하게 있다. 알았어, 일로 와.
자, 처음으로 2층도 올라가 봤어요.
학년이에요.
크롬북 대 ES인데요. 우와. 이게 다 뭐야?
그거 말하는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여기 아트야?
어.
우와.
저 시간 좀 봐봐요.
아, 시계가 부엉이네.
귀여운 거. 근데 왜 이 카페가 카페트?
앉는데요, 여기도?
네. 이제 아, 공이야. 공이 있어.
하면 저 펭귄 말할 수 있어?
삐끼 삐끼 하는 거야, 손 넣고.
아, 손 넣고 삐끼 삐끼 하는.
왜 눈이 없어?
펭귄.
하민이는 눈을 골랐어요. 느낌 있다. 아, 되게 예쁘게 꾸며놨네, library.
어린이 집에도 있는데. 이거 비슷한 어린이 집에 있어.
되게 많다.
Oh, come back. Wait, I think I'll go to your mom's room. So I'll go. Yeah, but don't leave.
<laughs> 어.
They love you so much. Thank you.
부실 거야. 아니, 아직 아니야. 오늘 아직 다른 노래 할 거야. 보여줘.
어, 말을 하고 해.
자, 이제부터 이거 부시는 거 알려줄게. 이거 다 이 빨대랑 플러스
뭐야?
산산조각 났어.
네.